아, 나 소라카 보냈어.
아, 이거 도와줘야겠다, 이거. 수락가. 김영, 이걸 김영훈? 보여주나?
어? 아, 너, 나
와, 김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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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훈!
나이스 저거야.
진짜.
아, 가세요, 가세요, 언제든.
아, 그러면 bottom red랑 갱도 없다고?
그건 제 할 바가 아니죠. 레드는 제 거에 아니거든요.
맞긴 하지.
아, 자, 자.
영훈 1렙부터 깡패질을 하네?
그니까. 진짜 우르곳.
<laughs> 아니, 시에서 안 개도 못 먹는데 저러면?
어, 이게, 이게, 이게 우르고창이?
<laughs> 은근히 없는데 어떻게 불러오냐고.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진짜 죽었는데? 진짜 죽었는데?
이야,
오, 나 살았어.
아, 딱 게임해야 되겠다.
잘했다, 잘했다 해줘. 끝까지 하네.
어? 저거 맞아준다고?
와, 이거 플래시에
오, 전멸까지 예측해가지고, 와.
이게,
매도가.
아니, 이건가?
이게 김영훈?
이게 김영훈 우르곳?
다시.
풀. 오, 슬로우 센스 봐. 자, 딱 맞추면 제압이다. 어, 잠깐만. 아, 갚았어.
그래.
잠깐만.
고? 하고 있긴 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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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 6렙 찍게 해줘봐, 용.
아무걸 어디야? 아이고, 이미 갔네?
아, 씨발.
어, 미안해. 쳐줬지만, 보지 않았으면 어쩔 수 없지. 하고 있어.
보지 않은 게 아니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돼?
만 다 잡았는데,
내가 맞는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개땡큐. 아, 줄 수가 없네. 씨발.
줄 수가 없네. 법사의 송곳니를 봤는데, 이 코어에.
어? 김영훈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형, 기다려봐. 나 한 입만. 야미.
했냐? 아, 와, 이걸 주네. 김영훈 진짜 이거 미담이 그냥 파도 파도 안 나와버리네.
뭐야.
어, 우리 곤지 어디 갔노?
진짜 나 칼 들고 있지. 하고 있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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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잡아, 잡아, 잡아! 아,
좀 지렸다.
바론가 봐. 바론가 봐. 살아봐. 살아. 살아야 돼. 빼. 빼야 돼. 다 빼야 돼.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님 말고.
10년이야, 너?
아님 말고.
그 제라스 필요 없고.
그럼 아까 제라스 풀만 빠졌냐? 그럼
제라스 풀이 제가
10년들인가, 이거. 날조를. 엄마.
맞았다는 게 중요한 거지.
나 안 죽긴 해.
이미 범죄자가 된 이상 모든
그래. 낙인 찍어버린 거야.
나쁜 이미지들 다 너한테 간다.
돌아갈 줄 알았지.
너는 3일 동안 무조건 어?
너에게 닿기를.
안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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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몸이.
너에게 닿기를.
와, 진짜 미친 날도 존나 세다, 이거. 말 안 된다.
아니 뒷무빙 하라 해야 되는데 왜 앞무빙 하라 했지?
앞으로 갔다 진짜로. 근데 아까.
걸 영혼 조심해.
아,
아니 리신 리신 리신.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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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인데.
김영훈 김영훈 김영훈.
미친다, 이거.
다이브 보자 다이브 보자. 영혼 들어가 들어가.
두대 맞아.
이즈 봐 이즈. 내가 못 내는 중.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미드 뒤에
딸 수 있어 영혼? 공포 한 대만. 나이스.
MC몽이구나.
오, 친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가 없어가지고.
예.
아니, 아가씨 그렇게 큰 쓰시면 안 되지. 에? 빠르네.
싸움각 볼 수 있나? 어 뭐야? 노플인데.
아, 형 체력 따라요. 아.
개사기 씨발 말도 안 돼.
요네 노 잠깐만. 와 잠깐만. 오 잠깐만.
시작하면 내가 맞춰줄게.
아니 요네. 아 요네 그 Q를 맞아버렸다 내가. 아쉽네. 보다 기다.
끝났네.
가분한가? 아 근데 요네 풀 있잖아. 좀 애매할 것 같아.
그니까 좀 애매할 것 같긴 해. 못 먹었다.
아래 잠깐만. 나 가는 중. 나이스 배달 지렸다.
꼬리치기 가능?
잠깐만 5초 8초 8초 7초 6초.
상대 대포 먹을 때?
야, 이게 네?
가자.
지금이다.
야, 자,
그렇지 그렇지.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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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이거 같은 보더랜드를 구조하겠다고. 그랬어, 그랬어.
어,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궁 안 씀?
잠깐만, 잠깐만.
어, 오렙이야, 오렙이야.
아, 오렙이구나. 아이, 오렙이 새끼.
할까?
야, 누가 먼저 갈래? 누가 먼저 갈래?
김영훈 이 플래시? 김영훈 이 플래시?
아이씨! 아니, 약간 좀. 으아!
야, top 내려간다.
그냥 껐다 킬래?
도망가.
Top 내려간다.
영훈 한 번 더 간다는 마인드.
소라카 올라가. 근데 이거 할만해. 지금부터 해봐, 지금부터 해봐.
뭐야?
여보세요?
용기갱, 용기갱.
어, 나이스.
야미.
그냥 아래로 내려와봐.
코인? 잡아.
자, 들어가자! 아, 궁 쓰지. 그럼 따라가가지고 이 맞아. 우와!
상대편 살아있다. 상대편 살아있다.
잡아버려, 영훈. 나이스.
상대편 살아있다.
영바.
상대편 죽었다.
아, 그렇구나. 최종 그래서구나. 아니, 두 개 남아.
망했네. 여기. 망했네. 망했네.
오.
으아!
진짜 망했네.
살아있다.
에라이 끌어버려.
몰라, 칼로 찌르는 것 같아.
아!
한 번 더 날려.
죽여버리라.
그런데 나도 몰랐는데.
와, 씨발, 이게 게임이냐.
까비. 까비.
가발 재밌다. 좋은 거 모르니까 재밌다.
나 롤하고 싶어.
롤 얘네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잠깐만.
그건 맞긴 해. 빨리 좀 끝내.
우린 먼저.
얘네 4인큐인데 우리 둘 어떡해?
아야, 아야.
어? 네,
얘네 4인큐인데 우리 둘 어떡해?
와, 와, 우리
3인제.
3인큐야?
3인제. 저 원딜 누군지 모르잖아.
아.
아, 전멸도 살았어. 뚫었거든.
와, 네.
와, 김병훈 유튜버.
김영훈의 5인궁.
나.
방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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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관해.
방관해, 무지성 방관해.
에?
이게 모르고, 이게 모르고, 개사기 진짜.
이게 우르고.
와, 씨발.
어, 어. 살았다. 난 살았어.
아, 상티브. 정글은 역시 상티브죠. 근데 다 뒤져지냐, 얘들아, 왜? 야, 뺏었으면 너네는 그냥 가지 말아야지, 뭐함?
야. 뭐함, 이 새끼, 아까부터.
안 돼, 안 돼, 안 돼. 가야 돼.